어떤 볼륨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너무 많은 양을 사용을 하거나 혹은 피부 표면 쪽의 효과를 위해서 필러를 너무 가까이에 주입하게 되면 그런 비쳐 보이는 현상들에 의해서 오히려 더 어색한 그런 피부의 질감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러블리피부과 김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용민입니다.
오늘은 얇은 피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하실 수 있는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 그대로 피부 두께가 얇으신 분들인데요. 보통은 이제 어, 젊으신 분들도 그런 분들이 있으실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은 폐경 이후에 좀 이제 피부가 얇아지는 노화를 겪는 여자분들이 많으신 편이죠. 저희가 갖고 있는 초음파로 측정을 할 수는 있겠지만요. 눈으로 봤을 때 어, 혈관이 비친다든지 어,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이제 그 딸려오는 피부의 두께를 이제 가늠해 볼 수 있죠. 아무래도 이제 깊은 주름까지는 아니어도 쪼글쪼글 잔주름을 가장 걱정을 많이 하시죠. 이마나 눈가, 입가 같은 곳들이 이제 대표적인 곳이 되겠습니다.
탄력 쪽이죠. 피부 자체가 좀 얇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체중이 조금만 변하더라도 이런 처짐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많이 눈에 띌 수 있습니다.
어, 피부가 얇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열감도 쉽게 올라오기 때문에 고주파도 어, 일반 분들만큼의 에너지를 올리지는 못해서요. 크게 문제가 없으시다고 하면 보통은 이제 소프웨이브를 많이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소프웨이브는 아무래도 이제 깊이가 일 점 오 밀리미터에 이제 주름이 잘 지는 진피 부분만 타겟으로 강력하게 초음파 에너지를 넣어주기 때문에 어, 피부 꺼짐 우려가 없고요. 이제 이 부분을 잘 다림질 해주는 것처럼 잔주름을 잘 펴줄 수 있는 리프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필러를 너무 얕은 깊이에 많이 넣는 그런 시술들은 좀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필러가 피부 안쪽에 들어간다고 해서 완전히 감춰지는 게 아니라 피부 표면 쪽으로 나오게 되면은 필러가 비쳐 보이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근데 피부가 얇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볼륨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너무 많은 양을 사용을 하거나 혹은 피부 표면 쪽의 효과를 위해서 필러를 너무 가까이에 주입하게 되면 그런 비쳐 보이는 현상들에 의해서 오히려 더 어색한 그런 피부의 질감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얇은 피부 때문에 시술을 되게 고민하시다가 소프웨이브를 한번 하고 어, 이 시술을 드디어 <laughs> 찾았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런 피부 두께에 관계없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자신의 그런, 그런 분들 때문에 좀 고민이 되신다 하시면은 얼마든지 오셔서 한번 시술에 대해서 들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얇은 피부를 갖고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좀 이제 많이 마르셨어요. 그렇게 하고 식사도 양도 적으시고, 어, 또 그에 반해 신체 활동은 되게 많이 하시고, 또 이제 햇빛도 많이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뭔가를 만들려면 재료가 많이 있어야 되니까 적정한 영양 섭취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피부가 얇은 분들은 당연히 뭐 잔주름이나 이런 것들이 쉽게 쉽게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외부적으로 좀 도와줄 수 있는 보습제나 화장품들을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피부가 얇아서 시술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요새 굉장히 많은데요. 반드시 피부가 얇다고 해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아는 시술들을 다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적당한 시술들, 효과를 잘 나타낼 수 있는 시술들, 또 부작용이 적은 시술들을 고려하시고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피부 고민이 있으시다면 얼마든지 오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시술에 대해서도 잘 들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